네, 안녕하세요. BJ 제갈꾼입니다. 네, 오늘은 2화로 아이템편, 네, 중과금 유저들의 아이템편을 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어요. 일단 중과금의 아이템의 기준, 네, 은학 기준 풀템이라는데 은학 기준 풀템이 뭐냐? 네, 여기 디지몬 알피지 보시면은 여기 보면 이게 은학셋이잖아요. 이게 보이시죠? 이 은학셋과 알파몬의 문장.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돈이 얼마가 살짝 부족해가지고 그린 데이터를 끼고 있지만 여기는 레드 캡슐, 바이러스 캡슐은 바이러스 캡슐 이렇게 있습니다. 레드 바이러스 캡슐, 레드 데이터 캡슐. 그래서 레드 캡슐입니다. 그리고 강지구 세트, 강지구 세트, 그리고 태경구, 이렇게 해서 이게 은학기준 풀템. 여기 공디도 있어요. 공디가 포함돼야 은학기준 풀템입니다. 강지구 세트, 태경구 세트, 알문 세트, 랩 세트, 은학셋, 공디. 자, 강지구 셋이 뭐냐? 공격력과 지능, 스트레스 대폭 상승시켜줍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써져있는 게 잘 보일란가 모르겠네. 아무튼 지능 9와 공격력이 총 60이 들어가 있어요. 한 세트당 모자 빼고는. 그러면 공격력이 당연히 많이 올라가겠죠. 자, 태경구 셋이란 tamer 경험치 9와 디지몬 경험치 50%를 증가시켜줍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301을 찍을 때 태경구가 있다면은, 아, 태경구 셋이 아니구나. 그러면 태경구가 있다면은 되게 좋습니다. 알문셋이 뭐냐? 알파몬 문장 세트를 말하는데요. 네, 저랩 때 공격력을 엄청 증가시켜줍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저번에 사냥편에서 설명드렸던 황모를 할 때 이 은하기준 풀템이 꼭 필요한 이유가 알파몬에도 이게 들어가 있어요. 강지구하고 이 두 개는 없어서는 안 됩니다. 황모를 할 때. 예, tamer 레벨 301부터 착용이 가능해서 항상 301을 찍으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이제 렉캡셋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레드 백신 캡슐, 레드 바이러스 캡슐, 어이구, 레드 데이터 캡슐인데, 네, 백신은 자신 디지몬 백신인 경우, 바이러스는 바이러스인 경우, 데이터는 데이터인 경우 자기 디지몬 속성이에요. all stat 60이 들어가요, 다. 맞나? 아, all stat 30에다 공격력 60이다. 네, all stat 30에다 공격력, 공력 60, 아, 30. 이렇게 하면 당연히 데미지가 잘 들어가겠죠?
올스트 30에 공격력 30이에요. 이것도 tamer 레벨 301부터 착용 가능합니다. 잘 알아두셔야 돼요. 또 은악셋이란 은악셋, 은은한 이그드라실의 액세서리 세트를 의미합니다. 이거는 이게 뭐냐? 이게 은악셋이죠. 여기 보시면 옆에 세트 효과 하나 있는 거 보이시죠? 왼쪽에. 자, 보시면은 일단 기본 얘네들 각각 능력치는 공격력 20, 목걸이는 방어력 20, 반지는 올스트 15에다가 최대 HP 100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것도 당연히 tamer 레벨 301부터 착용이 가능해요. 문장, 캡슐, 뭐 이제 액세서리 이건 다 301부터 가능하니까 301을 빨리 빨리 찍는 게 관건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트 효과가 은은한 이그드라실의 오라, 이게 세트 효과예요. 이렇게 되면 공격력 플러스 20, 전투등급 플러스 150, HP 150, VP 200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이 세트 효과를 받으면서 하면은 되게 좋죠. 근데 이거보다 살짝 좋은 템이 화려한 이그드라실의 오라, 화려한 이그드라실 액세서리라고 화학셋이라고 해요. 근데 그거는 너무 고과금 유저들이 쓰는 거니까 패스. 그러니까 우리는 은악셋까지만 맞춥시다. 그리고 공디. 공디가 무엇이냐? 공격의 디아크의 줄임말입니다. 공격의 디아크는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면은 카드 슬래시가 39에 공격력이 2% 증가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세요. 여기 39에다가 2% 증가하시는 거 혹시 보이실까요? 네, 이거 보이시면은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총 가격이 강지구 셋이 30억 정도 하고요. 태경구가 아마 15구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10억. 그리고 알문셋이 어제까지만 봤을 때도 39억이더라고요. 놀랬어요. 그리고 레캡셋, 이거는 속성에 따라서 33억에서 39억까지 갑니다. 네. 그리고 은악셋 2.5. 은악셋은 2.5예요. 은악셋이 되게 싸죠. 은악셋이 제일 싸요, 제가 볼 때. 여기서. 그리고 공디. 공디는 13억에서 15억인데 날마다 달라요, 얘는. 그래서 총 합쳐서 132.5억에서 140억까지 이렇게 가격대가 구비돼 있으니까 이제 이 BT에 맞춰서 한번 잘 이게 구매해 보시기 바라시고요. 초반에 무과금들은 게임을 할 수 없는 이유가 이렇게 140억, 135억 뭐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 강지구 셋, 태경구 셋 이것만 해도 지금 벌써 50억 정도 거의 갈 가격인데 이게 30억이 최저가 얘기지 이게 비싸면 더 비싸져요. 그러면 이것만 해서 거의 50억인데 어떡합니까? 50억 디알에서 그 땅 파갖고 안 나와요, 초반에. 네, 되게 과금을 해줘야 돼요, 초반에. 살짝 그 부분이 디알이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BJ 제갈꾼이었고요. 유익한 강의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